15번 볼게요. 원 O가 A 1, -2에서 L에 접하고 있대. 근데 L을 따라서 저렇게 굴려서 만든 O1의 방정식을 적으라고 한다. 자, L을 구해봐라. 자, 봐봐. 일단 얘가 원점이 중심이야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딱 그어보면 얘가 반지름이지, 반지름. 요 조그마한 길이 몇 나와요? 루트 5 나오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이 직선은 지금 여기서의 접하는 원이잖아. 접하는 직선. 봐봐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지금 5란 말이야. 반지름이 루트 5니까. 그럼 여기서의 접선은 x-2y가 5다 이거죠. 그럼 얘가 지금 L이야, L. 여기까지 괜찮지, 그치? 자, 그럼 L은 구했는데 우리가 딱 이렇게 딱 따라가면 이 중심도 있지, 중심도. 내가 직선으로 그려볼게요. 여기 빨간색으로 해서. 직선도 얘랑 이렇게 그어버리면 평행하게 나오지 않겠어? 그치? 요거의 기울기가 몇이어야 돼, 그러면? 얘 기울기가 지금 2분의 1이니까 요거의 기울기도 기울기 2분의 1인 거야. 근데 봤더니 기울기가 2분의 1인데 여기 뭘 지난다? 원점을 지난다, 그치? 그러니까 y는 뭐다? 2분의 1 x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아요? 근데 잘 봐봐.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그냥 중심이 a, b래. 봐봐, 얘가 얼만큼 굴렀는지 몰라. 한 바퀴 굴렀는지 두 바퀴 굴렀는지 뭐 100바퀴 굴렀는지 몰라. 그냥 a, b란 소리야. 그치? 그러면 이 중심이 a, b라는 중심이 y는 2분의 1x 위에 있잖아. 대입하면 성립하겠죠. 그치? 그럼 대입해봐. b는 2분의 1 a니까 a분의 b가 궁금하죠? a 나눠버려. a분의 b는 2분의 1이다. 이거 나오네요. 됐지? 얘가 2분의 1이야. 근데 봐봐. r제곱은 r은 변하지 않으니까 r은 다 얘야. 그럼 제곱하면 몇이 되겠어? 5가 되겠지. 그치? 자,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5가 최종적인 답이 될 거고 2분의 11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이 3번에 있다고요. 됐죠?